안녕하십니까, 문준호 선생님입니다. 아쌤 내신 파이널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. 고등학교 이 학년 수원 중간고사 대비 칠 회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. 이 조건을 만족하는 에프에이와 지에이, 에프씨와 지이가 영이 되는 영에서 만나는 값, 그리고 에프영과 지비, 에프디와 지디가 일에서 만나는 요 값들을, 이 조건을 만족하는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그 곡선의 그래프가 있습니다. 이 그래프에서 얘를 만족하는 해를 찾으라는 거예요. 그냥 지수에 대한 부등식이잖아요. 그죠? 자, 이의 에프엑스 제곱이 이보다 작다라면 일보다 큰 밑에 있어서는 지수의 부등식이 그대로 유지가 되죠. 방향이 에프엑스가 일보다 작다는 말이에요. 에프엑스가 일보다 작다라면 아래로 볼록한 얘가 에프엑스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영 초과 d 미만이 되는 겁니다. 되겠죠? 그 다음 두 번째 조건, 이 에프엑스 제곱이 이 지엑스 제곱보다 크다. 이의 에프엑스 제곱이 이의 지엑스 제곱보다 크다. 역시 일보다 큰 밑이기 때문에 지수에 대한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갑니다. 그러면 에프엑스 그래프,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지엑스 그래프, 위로 볼록한 그래프보다 위에 있으려면 이 구간, 그 다음 이 구간. 그럼 범위가 어떻게 나옵니까? x가 a보다 작거나 또는 x가 b보다 크다가 나와요. 이 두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는 겁니다. 쉽게 얘기해서. 근데 큰 쪽으로 볼게요. d 미만인데 d 초과를 따져야 되니까 뒤쪽에서는 공통의 범위가 안 나옵니다. 그죠? 그런데 영보다 큰데 영보다 큰데 a보다 작다라는 요 구간에 있어서는 요 구간에 있어서는 공통된 범위가 잡힐 거 아니에요. 그럼 최종적으로 어떻게 나와요? 영보다 크고 a보다 작다라는 이 범위가 잡힌다는 얘기죠. 그래프만 보시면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. 이해되시겠죠?